자, 백이십 페이지 육치, 인수가 타육친을 만나 변화됐을 때 응년과 추리를 기술하니 참고하여 기룡 판단은 사주 구성 자체. 사주 구성 자체에다 쓰세요. 신약신강 쓰고 운은 대운이에요. 여러분, 운은 대운하고 사주를 비교해서 많이 봅니다. 세운은 잘 안 봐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살까, 전, 나 흐름 좀 가르쳐 주세요 하면 전부 뭐 봐요? 대운. 대운 중에서도 언제가 제일 나쁘냐, 언제가 제일 뭐야? 좋으냐, 그때 세, 세운을 끄집어 놓고 보는 거지. 예? 그러니까 잘 보세요. 이거예요. 대운이 이렇게 좋다. 좋다가도 세운이 좀 안 좋을 때는요, 요렇게 갑니다. 이렇게. 아시겠어요? 이렇게 갔다가 다시 또 대운이 좋을 때 올라가지. 십 년 동안 이렇게 올라가는 사주는 하나도 없어요. 떨어지는 것도 떨어지다가 또 일 년짜리가 좋으면 뭐예요? 좀 요렇게 하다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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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지. 여러분, 사람이 떨어지는데요, 이렇게 뚝 떨어지면 살 사람 아무도 없어. 자살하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인묘진 떨어지다 사, 사오미에서 꼬마 신유술 떨어지다 찌 이렇게 떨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십 년이. 요럴 때 요만큼 작용하는 게 다 세운이에요. 이 전체적인 내리막 흐름이 전부 뭐다? 대운이에요. 그래서 대운을 중요시 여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운이 나쁜 쪽으로 이렇게 흐르잖아요. 네. 그럼 평생 찍소리 한 번 못하고 죽는다, 그 얘기야. 아시겠습니까? 어? 근데 사주도 개판인데 운까지 개판이면 그거 뭐 죽어야지 뭐. 그건 어떻게. <laughs> 근데 대부분 이런 건 있어요. 어, 사람들이 그 사주에 그 운을 타고나잖아요. 그러면 살면서 벌써 포기를 해, 많이. 일정 부분. 아니 뭐 자살한다는 게 아니고 일정 부분 포기를 해요. 나는 그냥 이렇게 산다, 이렇게 포기를 해요. 일정 부분. 자기도 몰래. 그런 거지. 그러지 않으면 포기를 안 하면 살 수가. 어, 그래서 나온 속담이 이거 있잖아. 자, 위를 보고 살지 말고. 어, 그 얘기, 그 얘기야, 그 얘기요. 이거 보고 살면 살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재벌도 똑같아. 나는 왕재벌 돼야 돼. 근데 난 요것밖에 안 돼. 그럼 어떻게 해? 재벌도 똑같아요. 욕심을 줄이는 방법밖에 없어. 응? 아니, 돈 천억 가진 사람은 일조 갖고 싶어요. 일조 가진 사람은 십조 가지고 싶고. 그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나온 게 구십구 성 가진 부자가 가난한 한 사, 가난한 사람 한 섬을 뺏든다잖아. 그래서 백섬을 만든다잖아.
그처럼 욕심은 한이 없으니까 그냥 그렇거니 하고 사시는 게 좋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인수할게요. 인수가 변인수 이 얘기 보세요. 예, 요거는 운에도 쓰고 사주 안에도 쓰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이거 잘 배워놓고 푸시는 거야. 무슨 일이 이때 생길까요? 하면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자, 보시면. 자, 뭐, 누구 거 자꾸 갖다 하면 욕먹으니까 동영상이니까 천상 또 내 거 갖고 해야지 뭐. 좋지도 않은 사주. 자, 이게 어쨌든 간에 아까 얘기했는데 해중에 여기 임수 있어요, 없어요? 요게 투출, 투출돼 있어요, 안 됐어요? 그러면 뿌리가 있는 겁니다. 그럼 이건 죽은 건 아니에요. 이게 없으면 죽은 거지. 오, 옴이 화국에 있으니까 죽은 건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자, 인수가 변인수죠. 아이, 그렇잖아요. 인수가 변인수 돼야 안 돼. 자, 그럼 나는 내가 만약에 유대운이 왔다 또는 유년이 왔다 하면 진유 합금하면 요게 인수죠. 합금해서 금이 또 돼, 안 돼? 그럼 인수가 변 인수죠. 아, 귀찮아. 인수가 변인수도 되지만 관성이 변 모두 돼. 아, 인수도 되잖아요. 아, 그래요? 안 그래요? 자, 관성이 변 모두 돼? 인수 돼. 그러면 이제 우리 관성에서 변인수도 공부할 수 있고 인수가 변인수도 될 수 있는 거지. 그럼 내가 신약하다. 그럼 인수가 변인수는 좋을까 안 좋을까? 좋지. 근데 내가 신강하다. 인수가 변, 변인수 되면 아, 힘들어 죽겠는데 세 죽겠는데 더 세게 만드는 거잖아. 인수가 변인수가 되면. 그러면 사주 내에서도 해석할 수 있고 대운에서도 해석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살아오니까 나는 항상 유년에는 괜찮았어. 대운이 나빠서 좀 그렇지만, 자, 그래서 내가 전번에 시험을 했다니까요. 어, 전번에 얘기하잖아요. 어, 정축대운에 내가 지금 병자대운인데 이 내가 지금 그 대운의 정축대운이었어요. 을 갑신을유년이 있었어요. 갑신을년. 아, 앞으로 전, 한 십몇 년 전에가 갑신을유였어요. 을유년에 이거는 대운, 이건 뭐요? 세운. 그 다음에 계사달인가 있었어. 계사월. 일까지는 안 봅니다. 일까지는. 자, 대운, 세운, 월운만 봐. 그 세 개를 합해갖고 사주에 집어넣는 거야.
아시겠죠? 그러니까 유가, 그러니까 요건 당년이죠. 당년. 당년에 대운하고, 그러니까 사월만 되면 완벽히 뭐가 돼? 금국이 되죠. 거기다 사일 또는 유일, 축일 돼도 금국이 돼, 안 돼? 일이 거기까지 보는 거야, 이거. 아, 그럼 내가 사월에는, 요 올해 사월에는 그 인수운이 돼요, 안 돼요? 인수운이 되고, 진유 뭐가 돼? 합금 또 되고, 인수변, 인수돼요, 안 돼요? 그러면 을유년에는 분명히 좋은 일이 신약하니까 있겠다. 그러면 인수가 뭐라 그랬어요? 문서, 또 귀인, 공부, 책, 학교, 입학 이런 거 다 되잖아. 도와주는 거니까. 그럼 어떻게 할까? 그래서 딱 봤더니 사월에 사유축 될 때 그때 딱 약수동에 그 터가 좋은 게 딱 생기더라고. 아시겠어요? 네. 그래갖고 어떤 그 우리 무속, 내가 가끔 이런 공부하는 무속인이 있어요, 없어요? 그래서 그냥 선생님 사월 되면 찌끄만 거 생기겠는데 찌끔 맨날 굴고 갔어, 걔가. 아, 이미 알고 있었지만 나는 그렇게 생기겠죠. 저번에 조그만 거 생겨요. 그리고 가서 맨날 무속인이. 사월달에 가서 생겼어요. 그리고 요때 돈 벌었어. 조그만 데 스물 몇 명씩 꽉꽉 차니까 돈이 생기지. 그 상담 손님이 뜬금없이 와. 뜬금뜬금 이렇게 와갖고 돈이 생기더라고. 그래갖고 그때 한 달에 한 칠팔백씩 벌었어요. 유월에. 아, 유년에. 그래서 이게, 야, 그 다음에, 갑, 요, 요거 전에가 뭐예요? 갑진년이죠? 그럼 토생 뭐요? 금, 신진 뭐요? 수국 조금 되겠지? 네? 대운이 뭐예요? 일단? 축대운이니까. 보세요. 축대운이니까, 이 대운 보는 법도 이게 사실 공부를 따로 하셔야 되는데, 토생금 돼요, 안 돼요? 그럼 얘가 힘이 있어, 없어? 자, 그 대운이 뭘 밀어줘? 세운을 밀어준다면, 그러면 얘가 전체를 주관해. 그 해, 그 해인데, 대운이, 야, 나는 올해 그냥 쉬고 너만 밀어줄게. 이해 가겠어? 무슨 얘기인지? 그냥 내가 오늘 이제 장사를 하는데 한 삼십 년 때 지겨 죽겠다. 너 밥 먹고 살기 힘들다며. 내가 올해 한 해 쉴 테니까 네가 좀 벌어먹고 살아. 그리고 뭐야? 밀어주는 사람 있어 없어? 아, 친척이 못 살면 가게 잘 되는 걸 한 일, 이 년 벌어먹으라고 밀어주잖아. 그리고 자기는 쉬잖아. 해행령도 가고 좀 그냥 한 삼십 년 이렇게 지겹고 먹을 만큼 쌓아 올렸으니까 일, 이 년 친인척을 시키기도 하잖아요. 뒤에서 지가 봐주긴 하지만 그 꼴이라니까, 그 꼴. 토생 뭐요? 금. 그러니까 금이 일 년을 완전 주관해. 누구의 위임을 받았어?
대운에. 그럼 대운은 별로 관여를 안 하고 누구를만 밀어줘? 그러면 요, 그땐 요거만 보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보는 법을 알겠어요, 이제? 응. 그러면 만약 이놈이 이놈을 극하면, 야, 일 년 너 일로 와봐. 너 걷어찰래. 너 힘없어. 가. 너 집에 가. 내가 차지할게. 이런 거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갑오년이에요. 지금 뭐요? 병자대운이야. 근데 내가 아직 병에 조금 걸쳐 있어요. 그렇지만 이거 들어온 지가 한 이 년 반이 넘었으니까 이쪽도 힘이 있을까 없을까? 그럼 자오 뭐요? 충. 얘가 목생화, 그래서 화의 기운을 세워놨더니 얘가 뭐 했어요? 충했다는 건 올해는 병자의 자가 갑오를 쳐내는 운이야. 그러면 쉽게 얘기하면 화를 꺼트려요, 안 꺼트려요? 그럼 얘, 얘가 힘이 세지면 얘가 꺼져, 안 꺼져? 그러면 올 여름을 기점으로, 더군다나 요번이 무슨 달이에요, 지금? 아, 경오달이잖아. 자, 갑경충, 자오충, 자오충 하면 요번 달 오, 이거 하지 있어요, 없어요? 하지를 기점으로 내 운이 뭐야? 뭘 또 끝나, 끝나기는. <laughs> 이제는 화가 끝나고 수로 가는 시점이 충을 한다는 거는 승리를 한다는 얘기야. 충해서 얘를 뭐야? 무너뜨리고 얘를 무너뜨려. 이게 이제 지나왔으니까. 그러면 올 여름 이, 이 저 경오달을 기점으로 뭐야? 내가 이제는 힘을 주도권을 갖는 거고, 여태까지는 누가 가졌어? 화가 가졌다는 거야. 이해는 가겠습니까? 이런 게? 응?
병자, 병이.
병자로면 병은 죽어 들어온다는 걸 뜻해요. 그러면 나의 기신인 화가 죽어간다는 걸 뜻해. 거기다 대운이 세운을 치고 얘가 또 나는 또 오월달이잖아. 그럼 얘를 또 쳐, 안 쳐? 자, 한 놈이 들어와서 이놈 저놈 저놈을 다 치는 거야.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전투가 벌어질까 안 벌어질까? 벌어지지. 요번, 요번 달을 하지를 기점으로 치열한 전투가 벌어져 갖고 뭐야? 승리를 한다는 얘기야. 아시겠어요?
전투가 뭘까요?
전투가 뭡니까? 내적 갈등.
좌우충.
음, 음, 정신적인 내적 갈등이지. 그러면 나는 나름대로 잘났고 뭐 어찌고 저찌고 작년에 텔레비 많이 나서 이만큼 떴는데 수강생활은 안 오고 맨날 요러고 산다. 그럼 내적 갈등이 있을까 없을까? 있죠. 그렇지만 내 운을 아니까 그냥 여름은 뭐 어떻게 해야 돼? 아니, 버텨야지. 그러니까 삼 개월짜리 만들었다는 거야. 그 다음 달 말에 끝내자 끝내자 자꾸 하는 건 그 다음에 바로 임신계유달로 와요 안 와요? 그러면 그 달부터는 뭐요? 뜨기 시작한다는 걸 자기가 계산하는 거야.
아, 이, 이해하시겠냐고, 무슨 뜻인지. 그게 좌우충 좌우충이라는 겁니다. 이게 충, 충 이렇게. 그러니까 대운과 세운 관계를 많이 연구를 하셔야 돼, 이렇게. 그래.
근데 선생님 원래 금수로 가신다고 그랬잖아요.
네.
근데 저건 정축대운이잖아요.
네.
정축대운이면 원래는 대운상으로 볼 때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저게 금을, 토가 금을 해줘서 해자축이라서 축도 괜찮다.
여기까지는 그 수로 보는 거지. 이 기간 요 해자축은 수고, 축은 추워요, 더워요? 추워. 이게, 이게 오면 이 불을 어떻게 해요? 식혀주지. 끄지는 않지. 여러분, 음, 추, 추운 땅을 이, 여기다 불에다 놓으면 불이 아무래도 식지. 그러니까 축대운부터 밥벌이 했다니까 내가.
그러면 저게 그냥 미토나 술토였으면 신금을 못 밀어주니까 토가 금을 밀어주지 못하니까 그건 안 되는 거죠.
무인대로 놀았고. 그렇지. 그건 뜨거운데 어떻게 밀어줘.
그러니까 축이니까 된다.
축이니까, 자, 금을 생할 수 있는 흙이 뭐뭐 있어요?
진토, 진토.
진토, 축토잖아. 생을 제일 못하는 게 미토, 그 다음 못하는 게 술토요. 그럼 나는 여름을 월지를 잘 보는 거야. 여름생의 미토, 여름생의 오토는, 술토는 미르커녕 금을 녹이지. 무슨 생이냐는 것도 봐야 돼, 안 봐야 돼? 응, 봐야죠, 봐야지. 응? 봐야죠. 무조건 미토라고 안 되는 건 아니야. 만약에
해월에 미토면은.
또 틀리지. 그것도 틀리지.
그거 어차피 용신 자체가 틀려져.
그렇지. 여기 만약 축토면 충이 뭐야? 충하면 이게 날아가는 거지. 그걸 그렇지도 않은 거예요. 항상 여러분이 월지를 보라는 거지. 그러니까 얘기가 또 늦었다. 자, 인수, 인수가 됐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인수가 좋게 작용하면 인수에 인수가 엎쳐오는 거야. 예? 엎쳐오는 거예요. 엎쳐오는 거예요. 그래서 해석을 작은 집이 뭐 된다? 큰 집 되고, 어머니가 강해지고, 그럼 아프던 엄마, 아픈 엄마는 나았지. 예, 아픈 엄마는 낫고, 집 두고 집을 사고, 계획과 희성, 희성이나 뭐 소망이 커지고, 원류가, 원류가 뭐예요? 뿌리 튼튼해지고, 외가, 외가 식구가 누구예요? 엄마네 식구. 학교 옮기고, 엄마가 탈주가 아니고, 저, 탈제, 탈제하고, 문서가 동호하고, 이도수가 뭐예요? 이사죠? 이, 이도수가 이사예요. 모사, 매사에 자신 있고 동서에 긴이 있다.